이 말을 가지고 저를 비판하셔도 좋고 뭐라고 하셔도 좋은데 자명한지 꼭 실험해 보신 뒤에 저를 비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 얘기 듣고 이렇게 비판하는 분 제일 허망해요. 힌두교네. 그분 힌두교도 모르실 거예요. 인도 다녀오신 분도 아니실 거예요. 힌두교가 뭔지 알고 힌두교네 라고, 즉 내 종교 아니네라고 비판하는 것밖에 안 돼요. 여러분이 불성을 얘기했더니 기독교인이 불교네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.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자명하네 찜찜하네로 얘기하세요. 자명하네, 그 말 자명하네. 내가 해보고 체험해보니 그 말 자명하네. 내가 해봤더니 그 말이 안 맞더라, 찜찜하더라. 이걸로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 비판을 얼마든지 받겠는데, 불교 아니네. 제가 불교 아니면 좋겠죠. 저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. 제가 불교 아니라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제 얘기가 자명한지 아닌지를 검증하셔야, 그리고 제가 제 얘기가 잘못됐다는 걸 입증하셔야, 예, 제가 비판받고 제가 바로잡히는 거지, 여러분이 단순히 제 불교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걸로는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. 누구도 더 자명해지지가 않아요. 저는 이 땅에 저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자명한 진리가 밝혀지길 바랍니다. 제가 틀려도 좋아요. 제가 틀렸다는 게 선명해지면요, 저도 기쁠 겁니다. 자명한 거 하나는 알았잖아요. 내가 틀렸네. 내가 믿었던 그 진리는 확실히 아니네. 자명해진 거기 때문에 그건 좋은 겁니다. 지금 저는 자명함을 모르고 있는 거잖아요. 만약에 그런 관점에서 보더라도. 그러다가 제가 자명해진 거 아닙니까? 좋은 일입니다. 아무튼 저는 죽을 때까지 더 자명해지고 싶고 제 양심, 자명함을 지향하는 제 양심에 충실한 어, 화신이 되고 싶습니다.